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 내용은요. 영국과 프랑스가 핵전력 운영을 사상 처음으로 어, 조율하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.
네, 이게 상당히 큰 뉴스죠.
네, 맞아요. 최근 보도들을 좀 보면서 이 결정이 유럽 안보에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. 음, 듣고 계신 여러분께서도 이 변화의 맥락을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. 자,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영국 총리 키어 스타머하고 또 프랑스 대통령 에마뉴엘 마크롱이 런던에서 만났어요.
네, 만났죠.
여기서 이제 가장 큰 뉴스가 어, 양국의 핵전력 사용을 조율하기로 합의했다는 거잖아요.
그렇습니다.
그러니까 두 나라의 그 핵 억지력, 이게 사실 서로 독립적으로 운영되어 왔는데 이걸 조율할 수 있다. 이게 처음 나온 합의라는 거죠.
네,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. 특히 이게 프랑스 입장에서 보면 정말 어, 주목할 만한 변화인데요.
아, 프랑스요?
네, 프랑스는 뭐랄까 전통적으로 핵능력의 완전한 자율성, 이걸 굉장히 강조해 왔거든요.
네, 그렇죠. 독자 노선.
맞아요. 그 나토 동맹들이 핵정책 조율하는 핵심 기구 핵키핵 그룹이라고 엔피지가 있는데 프랑스는 여기에도 참여를 안 했어요. 계속 우리 길을 가겠다 이랬던 거죠.
아, 그랬군요.
그런데 그런 프랑스가 핵전력을 누군가와 그것도 영국이랑 조율할 수 있다고 공개적으로 인정하면은 어, 로런스 프리드먼 교수도 지적했지만 이건 정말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. 대단히 중요한 진전이라고 봐야죠.
와, 정말 이례적인데요. 그 수십 년간 지켜온 독자 노선을 바꿀 정도면 이게 현재 유럽 안보 상황이 그만큼 심각하다는 뜻일까요? 아니면 뭐 다른 계산이 좀 있었을까요?
음, 여러 가지가 같이 작용했다고 봐야겠죠. 당연히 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에 그 안보 불안이 커진 게 가장 직접적인 배경일 거고요.
네, 그게 크겠죠.
하지만 또 다른 측면도 있습니다. 뭐 예를 들면 미국의 정치적인 불확실성이라든지 아니면 유럽 스스로 좀 전략적으로 자율성을 키워야 한다. 이런 공감대가 좀 형성된 것도 있고요.
아, 그런 더 큰 그림도 있군요.
네. 그러니까 단순히 러시아 위협에 대응한다. 이걸 넘어서서 유럽 안보의 어떤 구조적인 변화를 모색하는 어, 그런 움직임으로도 볼 수 있다는 겁니다.
양국 정부도 그냥 말로만 한 게 아니라 유럽에 대한 극단적 위협 시에는 공동 대응할 수도 있다. 뭐 이렇게 시사하면서 만약 영국이나 프랑스의 핵심 이익을 위협하면 양국의 핵전력에 직면할 거다. 이렇게 꽤 강하게 경고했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엘리제궁 발표도 보면 이건 두 핵보유국 간의 연대다. 그리고 동맹과 적 모두에게 보내는 메시지다. 뭐 이런 식으로 강조를 했죠.
네.
유럽 외교관계위원회의 카미유 그랑 같은 전문가도 이번 합의를 두고 양국 핵 정책에 있어서 정말 의미 있는 변화다. 그리고 유럽 안보에 대한 영국과 프랑스의 어떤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선언이다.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 근데 사실 핵탄두 시점만 보면 양국 합쳐도 한 오백여 개 정도잖아요. 미국이나 러시아는 오천 개가 넘는데 좀 차이가 크지 않나요?
아, 물론 숫자만 보면 그렇죠.
오백십오 개 정도로 추정되는데 미로에 비하면 뭐 십분의 일 수준이니까요.
네.
하지만 중요한 건 그게 아닙니다. 이 두 개의 서로 독립적인 핵 전력이 특정 상황에서 어떻게 서로 보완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가. 바로 그 가능성 자체가 적들에게는 완전히 새로운 전략적 변수가 되는 거거든요.
아, 시너지 효과 같은 거군요.
그렇죠. 그러니까 단순 숫자가 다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. 핵무기라는 게 워낙 파괴력이 크니까요.
들어보니까 이 핵협력이 뭔가 더 큰 그림의 일부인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. 단순히 핵 문제만 다루는 게 아니라 전반적인 국방 협력도 강화되는 거죠.
정확하게 보셨습니다. 이번 합의랑 맞물려서 랭커스터 하우스 이 점 영 선언 서명 이야기도 나오고 있거든요.
랭커스트 하우스 이 점 영이요?
네. 이천십 년에 맺었던 양국 간의 방위협정이 있었는데 그걸 이번에 대폭 강화하는 겁니다. 예를 들면 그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효과를 봤던 영국 스톰 섀도우, 프랑스 스칼프 미사일 있잖아요.
아, 네네.
이걸 대체할 차세대 장거리 미사일을 같이 개발하고요. 또 차세대 공대공 미사일도 공동 개발 목록에 들어가 있습니다.
이야, 정말 구체적이네요.
네, 그뿐만이 아니에요. 드론이나 미사일을 격추할 수 있는 어, 극초 단파 무기라고 해서 이게 기존 방어 시스템을 보완할 수 있는 신기술인데 이런 것도 같이 개발하고요. 또 인공지능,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여러 목표물을 동시에 좀 더 효과적으로 타격하는 능력, 이런 걸 어떻게 향상시킬지도 논의하고 있습니다.
정말 전방위적이네요. 핵부터 시작해서 재래식 무기, 미래 기술까지 다 아우르는군요.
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번 핵협력 합의는 단순히 뭐 상징적인 제스처가 아니라는 거죠. 지금처럼 안보 불안이 커지는 상황에서 유럽의 방위 전략이 실질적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프랑스의 그 전통적인 독자 노선 변화, 이건 앞으로 유럽 안보 논의에 큰 영향을 미칠 어떤 변곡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
네, 그래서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이 소식에 주목하셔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어쩌면 유럽의 안보 지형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고요. 또 잠재적으로는 미국과는 별개로 유럽 자체에 더 강력하고 통일된 억지력을 만들어 나가는 어, 그런 첫걸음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.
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이 전례 없는 핵 협력을 시작으로 해서 과연 영국과 프랑스의 국방 협력이 앞으로 구체적으로 어떤 방향으로 더 나아갈까?
네, 그게 궁금하죠.
그리고 또 다른 유럽 국가들은 이 변화하는 안보 구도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할지, 또 어떤 방식으로 참여하려고 할지, 이런 점들을 앞으로 계속 지켜보는 것이 굉장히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.